10월 31일 토요일입니다. 주일을 하루 앞둔 주말 복되고 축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9장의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9장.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며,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주여, 그러하오이다.
주여, 그러하오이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아멘.
오늘 마태복음 9장의 말씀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있는 말씀입니다. 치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귀신을 축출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겉 모양으로만 보면은 치유 기적, 귀신 축출 기적 이것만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이 말씀이 진행이 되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궁극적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다. 이것이 주님이 오신 목적이지요. 이거를 아는 사람은 믿음으로 나가고 이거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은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9장 1절로 8절 말씀을 보면 중풍병자 치료와 죄사함을 선언하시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풍병을 치료하시는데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중풍병을 치유하시긴 하지만은 죄사함을 먼저 선포하심으로 죄사함과 더불어 중풍병이 동시에 치유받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질병과 영혼의 질병을 동시에 치료하시는 것인데 결국은 죄와 사망 권세를 물리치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주님의 목적이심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9장 9절로부터 14절의 말씀을 보면은 세리 마태를 부르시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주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보여주시고 있는 모습입니다. 9장 15절로부터 17절 말씀을 보면은 올바른 금식의 교훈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 아무리 금식을 잘하고 많이 한다고 할지라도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길 수가 없다면 그것은 위선적이고 그리고 형식적인 금식에 불과하다. 결국은 금식을 통해서 주님에게로 다가가야 되는 것이고 또한 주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는 것이 금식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9장 20절에서 26절의 말씀을 보면 혈루증 걸린 여인을 치유하시는 장면인데 육신은 병에 걸려 있지만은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기만 하면 내가 나을 수 있다고 하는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에 대한 믿음이요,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치유하였느니라. 이런 말씀을 하실 법도 한데 주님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을 하시면서 단순히 치유 기적이 아니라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신 기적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9장 27절로 31절에 나와 있는 말씀도 소경 맹인의 믿음이죠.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이 일을 할 줄로 믿느냐? 네, 제가 믿습니다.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믿음대로 되라. 믿음대로 되라. 그 믿음은 뭘까요? 단순히 치유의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이요, 높은 보좌에서 낮고 천한 우리에게 오신 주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영생과 구원을 주시기 위한 그러한 목적이 주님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9장 32절로 33절을 보면은 귀신을 축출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이 이거를 트집 잡아서 귀신의 힘을 이용해서 병을 고치고 있구나 막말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오늘 주제에 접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우리에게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은 믿음으로 하루하루 나갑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모르고 자기의 힘과 세력만을 키우려고 하는 사람은 주님께 그 패권을 뺏길까 봐 주님이 귀신의 힘을 이용해서 병 고치고 세상에서 힘을 얻으려고 한다, 이런 막말을 하면서 주님에게 대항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새벽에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우리가 모른다면 우리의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목적을 알고 오늘 또 기도하시고 승리하시기를, 그리고 열매가 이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하심이 오늘 또 주의 말씀을 듣고 읽고 기도하고 하루를 출발하는 모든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 또한 오늘 주어진 모든 일과 만나는 사람과 해야 될 모든 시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9장.
이 땅에 주님이 오신 목적을 알고 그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화면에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고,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내일 주일을 위해서 또 주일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으로 기도합나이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단순히 우리에게 구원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고, 단순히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치유하시기 위해서가 아니고, 죄와 사망 권세를 물리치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고 영생을 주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나이다. 하나님, 그러한 점들을 분명하게 인식을 하고 우리의 모든 문제로 출발을 했으나 주님 나라에 대한 믿음, 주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 성령 충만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또 나가는 주의 종들에게 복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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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옵고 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섰습니다. 믿음의 호소하나이다. 믿음의 열매가 있기를 원하고 복음의 사건이 되기를 원하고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중보하며 도구의 단을 쌓나이다. 내 문제뿐만이 아니라 우리 형제자매 이웃 가족들 위해 기도를 드리나이다. 심지어는 원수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심지어는 이 아버지 무너지고 타락해버린 이 한국교회와 한민족의 세상을 위해서 중보하며 도구의 단을 쌓나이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일어나게 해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온전하게 일어설 수 있는 주의 종들 되게 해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니다. 코로나19의 이 역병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이 교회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팀들이 가족들이 다 무너지게 해주시옵고 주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주의 종주의 백성 되게 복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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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옵고 합니다. 주님 앞에서는 모든 역병도 모든 나병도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전염병도 다 사라지는 줄로 믿는데 우리가 그 믿음이 없이 우리의 이 자기 의만 가지고 나갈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패권을 위해서 나갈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의 주권, 주님의 패권을 분명하게 우리가 알고 그 믿음 앞에서 온전하게 설 수 있는 주의 종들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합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따라가는 주의 종들 되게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또 주어진 시간, 또한 주어진 일, 주어진 모든 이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하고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드림에 속한 모든 교우들의 이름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렵고 복잡한 중에도 주님 향한 믿음을 가지고 예배하며 기도하며 방역수칙을 지키며 주님의 은총을 구하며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바라며 오늘 또 주님을 앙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섰나이다. 아버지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옵나니 은혜를 내리시사 아버지 중보하며 도구의 단을 쌓을 때에 간절히 주님 나라의 뜻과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간구를 드릴 때에 하나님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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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고 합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아버지, 죄를 지은 후에 이 성전을 향하여 이 교회를 향하여 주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사해 주시옵고 보혈의 피로 씻겨 주시옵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도하사 반복되는 이 불행이 있지 아니하도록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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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옵니다. 오늘도 토요일을 맞이해서 주말을 맞이했나이다. 내일 주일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감사하며 예배에게 돌봐주시고 예배에서 승리하게 하시옵고 예배에서 승리하고 또한 삶에서 승리하고 인생에서 승리하고 그리고 주님 나라 하나님 나라 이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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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픈 자녀들이 있습니다. 실족자들이 있습니다. 잠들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루 말할 수 없는 탄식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그야말로 주님에게 더 가까이 가가야 되는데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러한 것도 있나이다. 아버지께 간절히 바라고 나옵나니 이 혼란 위기 복잡한 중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에 대한 본질적인 믿음을 분명하게 회복을 하고 주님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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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일도 이제 복음을 준비하고 말씀을 준비합니다. 아버지 말씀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비를 허락해 주시옵고 우리의 심령을 꿰뚫고 선한 마귀를 분리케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에게로 인도해낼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입술을 열어주시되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하게 돌봐주시옵시고 또한 이 사람의 입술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처럼 아버지의 역사를 이끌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그런 능력을 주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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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옵니다. 오늘도 주의 종들이 있나이다. 우리의 자녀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목자님 주님의 기업을 되게 해주시고 성령 되게 돌봐주시옵시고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백성 되게 돌봐주시옵시고 오늘도 이제 웨신도 모임을 준비하고 있는 그러한 중에 있나이다. 은혜와 복으로 역사하셔서 주의 말씀 믿음으로 이기며 승리하는 주의 종에게 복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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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옵니다. 믿음으로 구하나이다. 믿음의 것을 하나이다. 믿음으로 승리케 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나이다. 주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이기며 승리하는 주의 종 주의 백성 되게 하나님 복 내려 주옵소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귀한 예배를 드리고자 하나이다. 주의 종들에게 하나님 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